앞에 이제 목차를 제가 그대로 나열해 드릴 게 아니라 어떻게 8문제 구성되는지 일반적인 경향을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본격적인 흐름은 수업 시간에서 보도록 하고요. 국사 항상 공부할 때 중요한 거는 출제 경향 분석해갖고 어디서 문제 나오는지 알아내는 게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거는 국사는 전체 흐름을 하는 거예요. 고려면 고려, 조선이면 조선, 그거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전반적인 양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쫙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흐름이 가장 중요하고, 어떻게 들어가냐면 국사 처음 들어가면 여러분들 선사시대부터 봅니다. 그래서 우리 문자가 있기 전에 어떤 유물이나 유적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선사시대부터 보고요. 크게 좀 나눠보면요. 이어서 삼국시대를 좀 볼 거예요. 자, 삼국시대, 고구려, 백제, 신라를 좀 볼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요, 남북국 시대도 볼 거예요. 남북국 시대. 위에는 발해, 밑에는 통일신라가 위치했던 남북국 시대를 간략하게 좀 언급을 하고요. 자, 그리고 고려도 좀 볼 거예요. 고려. 그리고 조선 전기와 조선 후기로 이렇게 나눠서 볼 거고요. 마지막으로요, 근현대를 볼 거예요. 이제 가장 크게 테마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근현대사. 그래서 이걸 좀 세부적으로 보면은요, 본격적으로 선사시대에는 구석기, 신석기, 청동기, 요 중에 분명히 100% 한 문제가 나오고요. 구석기, 신석기, 청동기까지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항상 한 문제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어떤 특징, 이 사람들이 썼던 유물들이나 아니면 도구들, 이런 것들 잘 알아두시고요. 이 시대에 남겨졌던 어떤 유적, 그 사진 같은 것들. 자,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이 사람들이 생활했던 지역을 물어보진 않아요. 개략적으로 나오니까 맞출 수 있게 충분히 여러분들이 봤을 때 공부 한 번만 하면 아, 이거 구석기 할 수 있게 나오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철기 시대는요, 거의 잘 안 나와요. 철기 시대를 물어보진 않고.